오늘은 모나네 고모가 일하시는 발전소에 놀러 왔습니다.
여기는 가스를 이용해서 전기를 만드는 발전소란다. 저렇게 가스를 태워 생긴 연소가스로 가스터빈을 돌리고 이때 남은 열로 수증기를 만들어서 증기터빈을 돌리면 각각의 터빈에 연결된 발전기가 돌면서 전기를 만드는 거야.
비상! 비상! 발전소 근처에서 지진이 났습니다. 직원들은 모두 밖으로 대피하시기 바랍니다. 비상! 비상! 발전소 내부에서 증기가 새고 있습니다. 복구팀 출동해주세요.
얘들아, 고모는 다시 들어가 봐야 되니까 김밥은 나중에 먹자. 그럼 잘 가. 기사님이 집까지 태워다 주실 거야.
고모 괜찮으실까?
걱정하지 마. 우리 발전소는 이 정도 지진에도 끄떡 없거든. 어?
응?
예. 아유, 이게 무슨 난리래.
안 돼! 우리 고모 결혼도 못 하셨는데. <laughs>
저기군. 아이언트 가속! 이런, 물을 증기로 만드는 보일러가 위험하다. 차탄, 우리가 발전소를 고쳐주길 원하나? 진정으로 원하냐고?
당연하지! 제발 부탁해, 아이언트!
알았다. 카봇 크루 엔지니어 팀 간다! 카봇 크루 엔지니어 팀, 지금 즉시 발전소를 수리한다!
수리하자, 수리하자.
모두 서둘러라. 보일러의 온도가 계속 올라가고 있다. 아니, 이럴 수가!
왜 그러는데?
발전소 지하에 사람들이 있어. 안 움직이는 걸 보면 다친 것 같아.
으아! 모나 고모다! 아이언트, 빨리 카봇 크루들한테 사람들을 구하라고 해줘!
이건 우리 엔지니어 팀보다 더 잘하는 전문가가 있다. 바로 구조 카봇 아이누크와 카봇 크루 레스큐 팀이다.
아이누크와 레스큐팀?
우와, 헬리콥터잖아!
날 불렀나? 시계 돌리며 부탁해.
어? 시계 돌리며 부탁해가 뭐야?
너의 이름. 어머니는 자격증 흔들며 다 하네. 아버지는 범인 잡으러 후다닥. 강아지는 소시지 먹고 멍멍 아닌가?
아이누크는 사람의 특징으로 이름을 부르거든.
어? 아, 그래서 날 시계 돌리며 부탁해라고.
그런데 날 왜 불렀지?
아이누크, 발전소 안에 부상자들이 있다.
부상자라고? 그렇다면 빨리 말했어야지. 카봇 크루 레스큐 팀 출동! 부상자는 지하 2층에 있다. 빨리 서둘러!
아래로 밧줄을 던져! 와, 심장이 뛰고 있다. 이 사람도 으아, 심장이 안 뛴다.
심장이!
당장 응급조치 시작해! 빨리 서둘러!
알았다, 오버. 심장 충격기 작동. 3, 2, 1. 어? 심장이 뛴다, 뛰어!
어? 아, 또 지진이야!
이런 가스 탱크가 아이언트 Transformation! 예. 예. 으라차차차차차차. 아이고.
나도 도와주지. 아이누크 Transformation!
아이언트 로켓 부스터!
아이누크 로켓 부스터!
힘내! 아이언트! 아이누크!
휴, 다행이다. 야, 이럴 수가. 탱크가 쓰러질 때 파이프에 금이 갔어.
이러다 가스가 폭발하면
그러니까 당장 막아야지. 아이언트 타이퍼! 레이저 용접!
안 돼! 용접을 하면 가스가 폭발하잖아.
걱정 마, 친구. 시간이 멈춘 동안에는 폭발을 안 하니까.
아, 그렇다면 나도 용접 좀 해볼까?
구조용 레이저 발사!
용접 끝!
수리 끝! 구조 끝!
<laughs> 모두 수고했어!
최고의 카봇들이 왔다.
최고의 호흡을 자랑하는 카봇이 돌아왔다. 환상의 콤비를 자랑하는 카봇 친구들.
재난을 막아주고 위험으로부터 구해준다.
불의를 못 참는 정의로운 카봇. 친구들과 함께라면 천하무적이야.
새로 등장한 카봇들과 함께 시민들의 안전을 지키자.
계속해서 다 같이 헬로 카봇!